환영합니다. 스마트한자 양양편입니다. 양양의 이해와 활용, 그리고 재밌는 한자 퀴즈와 사자성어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까다롭고 어려운 한자가 아니라 쉽고 재밌게 원리를 이해시킴으로 저절로 외워지는 스마트 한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한자 양양편입니다. 우선 이 양양자의 생성 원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양은 양의 뿔과 머리를 본땄다는 해석도 있고요. 양의 뿔과 앞발, 뒷발, 그리고 몸통을 나타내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어쨌든 양의 고기나 털이 모두 인간에게 유용했기 때문에 상스러운 동물로 통했고요. 따라서 제사나 권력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양양자가 들어간 글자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 글자입니다. 양양자와 큰 대자가 결합이 되었군요. 큰 대자는 사람을 뜻하기도 하고 대부분이라는 의미를 뜻한다고도 했죠. 이 사람일 경우에는요, 옛날에 제사를 모시는 제사장이 머리에다가 양의 털과 뿔로 아름답게 장식을 했다는 그런 해석이고요. 대부분일 경우에는 양의 몸통이 대부분 아름다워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울 미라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양양과 큰 대자가 결합을 하면은 아름다울 미가 되는 겁니다. 미국, 미인, 절세미인 이런 단어들에 쓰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글자이네요. 양양과 풀초죠. 풀초와 입구가 결합을 했습니다. 풀만 먹는 착한 동물이 양이라는 뜻이죠. 풀만 먹는 착한 동물이다. 착할 선입니다. 개선, 선악, 다다익선 이런 단어들에 쓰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 글자입니다. 이제는 풀초가 위에 있죠. 풀초, 양양, 그리고 아래는 사람인입니다. 즉 풀밭에서 양을 키우는 사람 또는 직업을 뜻하죠.
업, 업이라는 글자입니다. 업, 업입니다. 직업, 학업, 업체 이런 단어들이 있겠네요. 자, 네 번째는요, 이 글자가 되겠습니다. 역시 위에 풀초가 있고요. 양양이고 오른쪽에는 마디촌이죠. 마디촌은 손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즉 풀밭에서 양을 손으로 잘 대하여 보살피는 거예요. 그래서 대할대 또는 대답할 대라고도 합니다. 대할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할대입니다. 대책, 대비, 반대 이런 단어들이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양양자가 들어간 글자들의 활용이었습니다. 이제는 퀴즈 순서가 되겠죠. 자, 고기어죠. 고기어와 양양이 결합을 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네. 고기나 양은 둘 다 깨끗하고 싱싱하죠. 그래서 고울선 또는 생선선이라고 합니다. 고울선입니다. 고기와 양양이 결합한 이 글자는 고울선이 되겠습니다. 신선, 선명, 조선시대 이런 단어들이 이 선자를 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요, 이 글자를 한번 보시죠. 고기가 세 글자가 뭉쳐 있죠. 역시 이 고울선, 생선선하고 똑같이 쓰입니다. 고울선, 생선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와 똑같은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고울선, 생선선이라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역시 양양자가 들어가는 사자성어 순서가 되겠습니다. 뭐죠? 양두구육입니다. 양양, 머리두, 개구죠. 개구, 고기육이에요. 양두구육이라는 사자성어 많이 들어보셨죠? 양머리를 걸어두고 실제로는 개고기를 파는 거죠. 저 겉과 속이 다르다는 뜻이고, 언행이 일치하지 않을 때 이 양두구육이라는 사자성어를 씁니다. 양두구육입니다. 이 양두구육과 비슷한 의미가 아주 많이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구밀복검입니다. 구밀복검입니다. 입구죠. 그리고 이 글자는 꿀이에요. 꿀밀, 배복, 그리고 칼금이죠.
입으로는 꿀같이 달콤한 말을 하면서 뱃속에는 칼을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무섭죠? 저기 이 이야기는 겉으로는 따뜻하고 아주 친절해 보이는데 마음속으로는 아주 음흉하다는 뜻이에요. 구밀볶음이나 양두구육은 거의 비슷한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사자성어는 양두구육과 구밀볶음이었고요. 오늘은 양과 관련된 생성 원리와 활용에 대해서 골고루 알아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